일요일이라서 다들 지금쯤 일어나셨겠죠. Good afternoon, everybody. 여러분들이 늦게 일어나셔서 점심 드실 때쯤에 보실 수 있게 제가 재미있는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떤 소식이냐? 손흥민 선수 소식이거든요. 손흥민 선수가 이번에 챔피언스 리그 경기에서 토트넘 현지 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면서 지금 엄청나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챔피언스 리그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서 손흥민 선수의 이 작별 인사를 보고 엄청나게 의미심장한 말을 해서 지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소식 뒤에서 두 번째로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번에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았잖아요. 이 장면을 보시면 다시 한번 생생히 느끼실 수 있을 텐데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보시면은 손흥민 선수가 등장하기 전에 유럽의 전 취재진이 출동해서 손흥민 선수를 찍는 이 말도 안 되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죠. 그래서 이번에 손흥민 선수의 가치에 대해서 다시 주목을 받았고, 손흥민 선수가 일본 선수들을 다 박살내고 압도적인 일 위에 선정이 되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소식 첫 번째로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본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 제가 구독자 이십만이 되는 게 목표거든요. 제가 속도전에서 압도적으로 이겨도 아직 구독자가 너무 적다 보니까 조회수 일 등 못하더라고요. 좀 불공평하죠. 그래서 제가 일 등을 올리면 무조건 조회수 일 등으로 나올 수 있게 여러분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홍보는 여기까지 하고, 그럼 어떤 소식을 가지고 왔냐? 손흥민 선수가 일본 선수를 다 발라버리고 압도적인 일 위에 등극이 되었습니다. 이제 인스타에서 어떤 매체가 순위를 매겼는데요. 개척자들로부터 세계적인 슈퍼스타들까지 이 레전드들은 아시아 축구를 세계 무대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골, 트로피, 리더십 그리고 역사, 그들의 영향력은 단순한 숫자를 크게 뛰어넘었습니다. 하면서 역대 아시아 축구 선수 탑 열여덟 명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누구가 선정이 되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십팔 위에는요, 나카모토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칠 위에는 또 일본 선수가 뽑혔죠. 나카무라 선수가 뽑혔고요. 그리고 일본이 그렇게 물고 빨고 이제 일본 축구의 미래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 쿠보는 십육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쿠보 요새 못하더라고요. 약간 정체기에 들어간 것 같고, 그리고 십오 위에는 이제 이란 선수가 뽑혔고요. 그리고 십사 위에는 이강인 선수가 뽑혔는데, 아, 이게 축구 선수는 뭔가 좀 아쉬운 게 매번 경기 나와서 매번 성장해야 되거든요. 피에스지에 있는 거 좋지만 이강인 선수가 조금 다른 리그 가서 자기가, 어, 그 팀에서 일 장 먹는 압도적인 주적 먹는 팀으로 이적했으면 좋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리고 한국의 어떤 감독 아저씨가 삼, 십삼 위에 랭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또 리-, 어, 랭크를 보면요. 십이 위에는 어, 사우디아라비아 선수, 그리고 일본의 오래된 선수가 십일 위에 랭크되었고, 그리고 다른 선수, 그리고 여기 또 이란 선수가 있죠. 그리고 일본 축구의 레전드 나카타가 팔 위, 그리고 김민재 선수가 칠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일 위 쪽을 보시면은 이제 보시면은 여기 혼다가 있죠. 일본 레전드 혼다, 그리고 카가와 신지가 사 위, 그리고 삼 위 박지성, 이 위 차범근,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일 위에 랭크되면서 손흥민 선수가 일본에 난다 긴다 하는 일본 레전드 선수들을 다 바르고 압도적인 일 위에 랭크가 되었는데, 와, 이게 그만큼 손흥민 선수의 압도적인 영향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하튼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아시아 축구 legend of legend에서 압도적인 일 위에 랭크가 되자 이 게시물을 본 다양한 축구 팬들이 다양한 반응을 보여줬는데 그 반응 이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아시아 레전드들 중에서 legend of legend 일 위에 랭크가 되자 이 게시물을 본 팬들의 다양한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소니는 레전드야 파이어. 소니는 토트넘과 한국의 레전드라고 소니 파이어 라고 반응이 달렸고요. 또 다른 팬이 딴지를 걸었습니다. 야, 챔피언스리그 우승이 하나도 없는데 손흥민이 어떻게 일 위가 될 수 있니? 라고 댓글이 달리자 다른 팬이 야, 챔피언스리그가 전부가 아니거든. 어떻게 플레이하는지가 중요하다고. 개인 수상이나 개인 퍼포먼스로 보면 손흥민이 일 위야. 근데 팀 커리어로 보면 박지성이 일 위라고. 골든 부츠라는 게 뭔지 들어본 적 있냐? 하면서 손흥민 선수는 득점왕 먹었잖아 라고 커버를 쳐주는 팬도 있었습니다. 또 다른 팬은요. 소니 fire fire fire. 손흥민 선수가 세레모니하는 짤을 올린 팬도 있었고요. 손흥민은 레전드라고. 그리고 소니 왕관 하트 파이어 박수 대한민국 world class 따봉 클래스 이런 반응도 있었고요. 또 다른 팬은 손흥민 선수가 푸스카스 골을 넣는 짤을 올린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레전드 소니야 월드 클래스라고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요. 또 다른 팬은요. 손흥민은 아시아 국적이지만 어떤 기록을 보더라도 세계 최고의 선수 중에 한 명이야. 손흥민이 챔피언스 리그에서 아시아 선수 최다골을 기록하고 있고 프리미어 리그에서는 백칠십삼 골, 분데스리가와 프리미어 리그 통산 이백이십이 골, 백십오 개의 도움을 기록했다고. 손흥민, 박지성, 혼다, 이강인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라고. 차범근은 진짜 레전드지. 손흥민의 세레머니라는 사진이 올라오기도 했고 손흥민은 GOAT라고 라고 반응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요. 월드 클래스 소니, 월드 클래스 소니 라고 반응하고 있었고 세계 최고의 소니 파이어, 나카타가 일 위 아니야? 라고 이제 일본 팬이 댓글을 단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차범근은 누구야? 라고 어떤 사람이 댓글을 남겼는데 야, 검색해봐. 왜 차범근이 이 등인지 알게 될 거야. 라고 한국 팬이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손흥민 하트, 한국, 그리고 나카타의 유니폼을 들고 있는 이 짤을 올렸는데 이게 아마 일본 팬이겠죠? 그리고 또 다른 팬은요. top 원부터 쓰리까지 모두 한국인이네 라고 반응하고 있었는데 이게 바로 한국의 아시아 클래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반박 불가잖아요. 일 등 손흥민, 이 등 차범근, 삼 등 박지성, 반박 불가이기 때문에 일본 선수를 다 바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 팬이 이렇게 의미심장한 댓글을 남겼, 남겼는데요. 일 위가 손흥민이라는 건 누구나 인정하겠지 하면서 일본 팬도 손흥민 선수의 일 위 소식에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 다른 팬은요. 소니는 아시아 레전드일 뿐만 아니라 확실한 월드 클래스라고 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이 압도적인 일 위 소식에 난리가 난 이 게시물을 본 현지 팬들의 반응이었는데, 와, 역시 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소식으로 손흥민 선수를 역대급으로 극찬한 챔피언스리그 소식 바로 알아볼까요? 아, 그럼 챔피언스리그가 손흥민 선수의 이런 작별 인사 장면을 보고 역대급으로 극찬을 한 소식 전해드려 보겠습니다. 이제 손흥민 선수가 팬들에게 인사를 하고요. 이렇게 레들리 킹으로부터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레들리 킹이 토트넘의 legend of legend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손흥민 선수도 이렇게 감사패를 받으면서 레들리 킹과 마찬가지로 legend of legend 선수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게 뭐 인증해주는 감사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하튼 이런 장면이 챔피언스 리그 공식 인스타에 올라왔고, 챔피언스 리그 공식 인스타는 다음과 같은 코멘트를 했는데, 와, 정말 엄청난 코멘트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priceless moment라고 하면서 값을 매길 수 없는 장면이다. 억만금보다 더 가치가 있는 장면이다 라고 손흥민 선수의 이 감사패를 받고 팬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는 모습에 대해서 엄청난 문구를 썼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영상은 다음과 같이 메디슨 그리고 오스틴 키퍼, 솔랑키가 박수를 치는 모습으로 끝이 나는데, 이게 지금 엄청난 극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한 줄의 문구는 그냥 한 줄이 아닙니다. Priceless moment라는 이 문구는 챔피언스 리그가 이 표현을 쓸 때 언제나 기준이 있습니다. 골 장면, 우승 트로피, 전설적인 세레모니처럼 돈, 기록, 스탯으로는 환산할 수 없는 순간에만 이 문구를 붙이는데요. 근데 이 문구가 손흥민이 감사패를 들고 웃고 있는 장면 위에 붙였다는 것은 챔피언스 리그가 이 순간을 경기 결과가 아니라 역사와 감정의 장면으로 봤다는 뜻입니다. 골을 넣지 않아도, 트로피를 들지 않아도 이 선수, 손흥민 선수의 존재 자체가 이미 챔피언스 리그 서사 안에 들어와 있다는 선언과 가깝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손흥민은 챔피언스 리그 결승에서 골을 넣지 못했는데요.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 우승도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챔피언스 리그 공식 인스타 계정은 이렇게 말한 겁니다. 이 순간은 값으로 매길 수 없다. 억만금을 줘도 이 장면이 더 가치가 있다 라고 말하면서 실패, 존중, 그리고 끝내 얻어낸 인정이 모두 담겨있는 장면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건 그냥 단순히 잘했다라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손흥민, 너, 너는 이미 이 무대의 일부다라는 챔피언스 리그 공식적인 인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구는 더 묵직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값이 없는 게 아니라 값을 매길 수가 없어서 이런 문구로 칭찬을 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 여하튼 이렇게 챔피언스 리그도 손흥민 선수의 이 장면에 대해서 역대급으로 극찬을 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칠 텐데 제가 또 아마 소스가 있으면은 가장 재미있는 소식 가장 먼저 올려드리거든요. 그래서 아직 구독 안 하신 시청자 여러분들 제 영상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